자, 오늘도 한 수 배워봅시다. 즐길 탐, 읽을 독, 구경할 완, 저자시, 시장통이 책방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옛날에는 그랬겠죠, 고대인에. 만나루, 눈목, 주머니낭, 상자상 이래가지고 한수를 봤죠. 글 읽기를 좋아하여 시장 책방에서 책을 보는데 눈을 붙여 책을 보면 주머니와 상자에 책을 담아둔 것처럼 했다. 이게 지금 한나라의 그 왕충이라는 사람이 이제 문장 가면서 여러 다방면으로 어, 문학에 굉장한 소질을 갖고 있는 사람이다, 이렇게 보면 되죠. 이 양반 이제 시장에 가면 책을 보면 음? 주머니다가 그 주머니나 상자에 집어넣은 것 같이 그렇게 눈을 붙여버린다는 얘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책을 손에서 놓지 않았다. 저작거리 가면 이제 책방이 있었고 그러겠죠. 옛날에 우리나라도 어 옛날에 옛날에 같지 않요. 옛날 육십 년대, 칠십 년대, 팔십 년대 가도 그 시장통에 막 책을 놓고 팔기도 하고 그랬죠. 그 이제 서울 가면 청계천 보면 청계천에 가면 책방이 중고 책방이 쫙 있었죠. 그 정도로 책들을 많이 모았는데 지금은 핸드폰인가 무엇인가 가지고 놀죠. 그래도 지금 책을 본 사람이 많죠. 책방 가보면 뭐 교보문고나 가보면 엄청난 책이 있잖아요. 자, 오늘도 주흥사께서 약 천오백 년 전에 한수 읊은 시를 가지고 이구 여덟 자 글 읽기를 좋아하여 시장 책방에서 책을 보는데 눈을 붙여 책을 보면 주머니와 상자에 책을 담아둔 것처럼 하였다로 이구들자로 공부를 해봤습니다. 같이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